안녕하세요. 미얀마의 오늘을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저희는 오늘 미얀마 한인사회의 아주 핵심적인 정보 공유 사이트죠. 애드쇼파르에 올라온 최신 소식들을 중심으로 미얀마의 현재를 한번 입체적으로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다룰 이야기들을 이렇게 쭉 보면요. 마치 두 개의 다른 미얀마가 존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두 개의 미얀마요?
네, 하나는 총선을 준비하고 해외 투자 유치에 나서면서 정상국가로 나아가고 있다. 이런 공식적인 미얀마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부품이 없어서 버스가 멈추고 일상적인 사기가 판을 치고 국경에선 여전히 총성이 끊이지 않는 시민들이 직접 살아내고 있는 현실의 미얀마. 이 두 가지죠.
바로 그 지점이네요. 이 두 모습 사이의 격차는 대체 어디에서 오는 건지, 또 그 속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저희와 함께 그 퍼즐 조각들을 맞춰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조각부터 시작해볼까요? 시민들의 일상과 관련된 소식인데요. 미얀마 대법원이 외국인과의 결혼 심사를 엄청나게 강화하라고 지시했다는 소식인데 이게 좀 갑작스럽게 들려요. 왜 이런 조치가 나온 걸까요?
표면적으로는 좀 뜬금없어 보일 수 있는데요. 그 배경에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인신매매랑 연계된 위장결혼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 인신매매요?
네, 특히 미얀마 여성들이 가짜 결혼을 통해서 해외로 보내진 뒤에 성매매나 노동착취 같은 이런 범죄의 피해자가 되는 사례가 계속 늘어나니까요. 그래서 사법부의 정점인 대법원이 직접 칼을 빼든 거죠.
단순히 미혼증명서 하나 더 떼어오라는 그런 수준이 아닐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얼마나 까다로워졌나요?
훨씬 복잡해졌죠. 일단 미얀마에 30일 이상 체류할 수 있는 비자나 이민국 보고서 같은 기본적인 서류는 당연하고요. 진짜 까다로운 건 본국 영사관의 공식 확인서예요.
영사관 확인서라면 보통 범죄 경력 증명 같은 걸 말하는 건가요?
그것도 포함되고요. 심지어 영구 주소, 직업이랑 소득, 그리고 그 사람의 평소 행실을 증명하는 품행 증명까지 요구합니다.
품행 증명이요. 와.
네, 사실상 그 외국인의 신상을 그냥 탈탈 털어서 보겠다는 거죠.
와. 그렇게까지 꼼꼼하게 본다면 순수한 의조로 결혼하려는 평범한 국제 커플들은 오히려 좀 피해를 볼 수도 있겠는데요. 절차가 너무 복잡해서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선의의 피해자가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만큼 미얀마 정부가 자국민, 특히 여성을 보호하고 합법적인 혼인 제도를 지키겠다는 의지가 아주 강력하다. 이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조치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그런 강력한 통제도 있지만 또 시민들의 진짜 일상은 다른 곳에서 삐걱거리는 것 같아요. 양곤 시민들의 발인 YBS 버스 운행이 줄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정말 시민들 생활의 직격탄일 텐데요.
맞아요. 문제의 핵심은 간단해요.
버스가 너무 낡았고 고칠 부품이 없다는 겁니다.
아,
지금 다니는 YBS 버스 상당수가 2007년식 한국산 중고 버스예요.
2007년식이요. 와.
네, 거의 20년을 굴린 거죠. 차는 낡을 대로 낡았는데 부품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정식 수입 절차는 복잡해지니까 부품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된 거예요.
저도 예전에 양곤에서 YBS 버스를 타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에어컨도 잘 안 나오고 문도 덜컹거려서 이거 괜찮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버스마저도 운행하기가 어렵다니 시민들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니겠네요.
한 버스 업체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과거에 버스 서너 대 굴리던 돈으로 지금은 한 대 수리하기도 벅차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창고에 쌓아뒀던 20년 된 중고 부품을 꺼내서 재활용하거나 아예 자체적으로 부품을 두들겨서 고쳐 쓰는 방식으로 돌아가고 있대요.
20년 전 방식으로요?
네, 이건 단순히 교통 문제가 아니에요. 미얀마 경제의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가장 분명한 신호죠. 20년 된 중고 부품으로 연명한다는 건 경제의 심장이 제대로 뛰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낡은 기술로 이렇게 힘겹게 버티는 현실이 있는가 하면 또 한쪽에서는 새로운 기술을 악용한 범죄가 늘고 있어요. QR코드가 위조된 대학 합격증 사기가 기승을 부린다고요. 이건 정말 기발하면서도 무서운 사기네요.
네, 저라도 속을 것 같아요. 수법이 이렇습니다. 위조된 합격증에 있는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진짜 공식 검증 사이트, 그러니까 verify.dme.gov.mm이 아니라 겉모습을 똑같이 베껴 만든 가짜 사이트로 연결되는 거예요. 화면만 보면 진짜 같으니까 깜빡 속는 거죠.
QR코드를 믿고 찍었는데 가짜 사이트로 연결된다니. 그럼 이걸 대체 어떻게 막아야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계속 경고하고 있어요. QR코드를 스캔한 뒤에는 그냥 믿지 말고요. 반드시 웹브라우저 주소창을 확인해서 URL 주소가 정부 공식 도메인인 govmm으로 끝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라고요.
아, 주소창을 직접 확인해야 하는군요. 이게 디지털 전환 시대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시민들의 일상이 이렇게 팍팍한데 이걸 해결하려면 결국 경제가 살아나야겠죠. 마침 경제 쪽에서는 흥미로운 시도가 보이는데요. 바로 고질적인 전력난을 풀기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네, 이건 미얀마 제조업계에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일 수 있어요. 양곤의 쉐피타 산업단지에서 대규모 태양광 발전 프로젝트를 추진 중인데 목표가 1년 내 완공이에요.
태양광 발전은 전에도 있었잖아요. 이번 프로젝트가 특별히 다른 점이 있나요?
핵심은 배터리 백업 장치를 도입해서 24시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목표로 한다는 점입니다.
아, 24시간이요.
네, 단순히 해가 떠 있는 낮에만 전기를 쓰는 게 아니고요. 남는 전기를 저장했다가 밤이나 날씨가 궂은 날에도 쓸 수 있게 하는 거죠. 제조업 공장은 24시간 돌아가야 하니까요.
그렇겠네요.
심지어 예상 전기요금도 단위당 500에서 600잣 수준이라서 정부 고시요금보다 저렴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고요.
만약 이게 성공한다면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겠네요. 다른 산업단지로도 퍼져나갈 수 있는 중요한 모델이 되겠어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미얀마 제조업의 가장 큰 걸림돌이 항상 그 불안정한 전력 공급이었거든요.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드디어 예측 가능한 생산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국내에서만 해결책을 찾는 건 아니죠. 국제적으로도 새로운 파트너를 찾으려는 움직임이 활발한데요. 벨라루스 대통령이 미얀마를 방문했다는 게 상당히 상징적으로 들립니다.
아, 아주 큰 의미가 있죠. 2021년 이후에 미얀마를 방문한 두 번째 외국 정상이거든요.
아, 두 번째군요.
네, 국제사회의 제재 속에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으려는 미얀마의 외교적 행보를 아주 명확히 보여주는 사건이죠. 경제, 농업, 산업은 물론이고 군사 분야까지 거의 모든 분야에서 협력을 논의했어요.
말로만 끝난 게 아니라 실제 성과도 있었나요?
네, 양곤에서 열린 비즈니스 포럼에서 약 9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120억 원이 넘는 규모의 계약 16건이 체결됐습니다.
오, 적지 않은 금액이네요.
네, 금융, 운송, 농업, 보건 분야도 다양하고요. 특히 양국이 무역, 경제협력 합의서에 공식 서명하고 2028년까지의 개발협력 로드맵까지 만들었어요.
국제적 고립을 특정 국가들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뚫어내려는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이죠.
그렇게 국제 파트너십을 만들고 수출을 하려면 물류 인프라가 받쳐줘야 할 텐데요. 마침 틸라와 경제특구에 새로운 부두와 물류창고가 건설 중이라는 소식도 있네요.
네, 이 프로젝트의 핵심 키워드는 효율성입니다. 부두 바로 옆에 최신식 대규모 창고가 들어서는 거예요.
아, 바로 옆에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농산물 같은 수출품을 배에 싣기까지의 과정에서 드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거든요. 이건 곧바로 미얀마 수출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릴게요. 저희의 심층 분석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또 오늘 다루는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컨텐츠를 만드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으로 넘어가 보죠. 이렇게 경제를 살리고 정상국가의 이미지를 만들려는 노력이 있는 반면에 정치와 안보 그리고 국제관계는 훨씬 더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내린 결정 하나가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미국이 미얀마 국적자들에게 부여했던 임시보호 신분 TPS를 내년 1월에 종료하기로 한 결정인데요. 당장 약 4천 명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민감한 사안입니다. 미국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은 뭔가요? 이제 미얀마는 안전하다, 뭐 이런 건가요?
정확합니다. 미국 국토안보부의 공식 입장은 미얀마 상황이 개선되어 안전한 귀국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근거로 미얀마 군 당국이 국가비상사태를 해제하고 총선을 실시하겠다고 발표한 점, 이런 것들을 들고 있죠.
하지만 여기에 대한 반론도 만만치 않잖아요. 인권 단체들은 전혀 동의하지 않는 분위기던데요.
맞습니다. 인권단체들은 곧 치러질 선거가 과연 공정하겠느냐면서 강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요. 안전한 귀국이라는 미국 정부의 판단을 정면으로 비판하고 있는 거죠. 게다가 이 조치와는 별개로 과거에 입국했던 미얀마 출신 난민 16,000여 명에 대한 신분까지 전면 재심사할 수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면서 미국 내 미얀마 커뮤니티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의 이 결정은 단순한 비자 문제가 아니네요. 국제사회가 미얀마는 이제 안전됐다는 군 당국의 공식적인 서사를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 신호탄으로 볼 수 있겠어요.
바로 그 점입니다. 미얀마 군 당국도 당연히 이 결정을 환영하면서 귀국을 독려하는 메시지를 냈고요. 이 결정 하나에 여러 세력의 이해관계와 미얀마의 현재를 바라보는 국제사회의 시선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죠.
안정화라는 그 서사와 관련해서 미얀마 내부에서도 총선을 앞두고 아주 큰 움직임이 있었어요. 3,000명이 넘는 수감자를 사면했는데 특히 형법 505조 A항 위반자들이 많이 포함됐다고요. 이 법이 어떤 법이길래 이렇게 주목받는 건가요?
형법 505조 A항은 2021년 쿠데타 이후에요. 군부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억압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도구로 사용된 법조항이에요.
핵심적인 도구요?
네. 원래는 군인의 반란을 선동하는 행위, 이런 걸 처벌하는 법이었는데 이걸 개정해서 허위사실 유포나 공무원에 대한 비판까지도 처벌할 수 있도록 그물망을 아주 넓게 쳐놓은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번 사면의 공식적인 명분은 뭔가요? 총선을 앞둔 유화 제스처로 봐야 할까요?
군 당국은 모든 유권자가 자유롭게 투표할 수 있는 포용적 선거 환경을 만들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총선을 앞두고 일종의 화해의 손짓을 보내는 모양새죠. 다만 현실을 좀 더 들여다볼 필요는 있습니다. 미얀마 정치범 지원협회에 따르면 이번 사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2만 2천 명이 넘는 정치범이 구금되어 있거든요.
아, 아직도 그렇게 많군요.
네. 또 과거에도 사면으로 풀려난 사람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혐의로 다시 체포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조치의 진정성에 대해서는 여러 시각이 존재합니다.
공식적인 제스처와 현실 사이의 격차는 안보 상황을 보면 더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꺼인주 미야와디에서 벌어진 사이버 사기단 소탕작전은 정말 영화 같던데요.
네, 그 사건의 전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카렌 민족연합 KNU가 거대 사기단지를 급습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는요. 그곳을 지키던 민병대 DKBA 병력 230여 명이 갑자기 KNU에 투항했기 때문이에요.
민병대가 투항을 했다고요?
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DKBA가 원래 KNU에서 갈라져 나온 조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사건은 그들 내부의 역학관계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죠. 어쨌든 KNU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현장에 진입해서 8개국 출신 피해자 약 2,000명을 발견했고요. 현재 국제 공조를 통해 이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내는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현장에선 고문실로 보이는 구조물까지 발견됐다고 하니 범죄의 심각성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가죠.
한쪽에서는 소수민족 무장단체가 국제범죄 조직을 소탕하는 일이 벌어지고 또 다른 지역에서는 군부가 재탈환 작전을 벌이고 정말 혼란스럽네요. 만달레이주 마다야 타운십을 군부가 다시 장악했다는 소식도 있었죠.
그렇습니다. 마다야 타운십뿐만 아니라 꺼인주, 샨주 등 미얀마 전역에서 이런 산발적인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어요. 이런 사건들은 모두 끝나지 않는 미얀마 분쟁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충돌의 가장 큰 피해자는 결국 집을 잃고 피난길에 오르는 수많은 민간인들이란 점에서 미얀마의 인도적 위기는 계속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소식을 깊이 있게 다뤄봤는데요. 시간 관계상 전하지 못한 뉴스들도 있습니다. 저희가 미처 다루지 못한 한 주간의 다른 주요 뉴스들은 설명란에 정리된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논의를 한번 정리해보죠. 오늘 우리는 두 개의 미얀마를 본 것 같습니다. 한쪽에는 위장 결혼을 막기 위해 제도를 강화하고 전력난을 풀기 위해 태양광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벨라루스 같은 새로운 파트너와 손을 잡으면서 정상 국가의 모습을 갖추려는 공식적인 미얀마가 있었고요. 다른 한쪽에는 낡은 버스가 멈춰서고 신종 사기가 판을 치고 총선을 앞두고 사면 조치가 내려지는 와중에도 여전히 곳곳에서 총성이 울리는 시민들이 살아내는 현실의 미얀마가 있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 현실의 미얀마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고통과 공식적인 미얀마가 보여주려는 안정화라는 이미지 사이의 커다란 격차, 바로 여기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이 나오는 것 같아요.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안정성의 이미지와 현지 주민들이 겪는 분쟁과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현실 사이의 커다란 격차를 미얀마의 평범한 시민과 기업들, 그리고 국제사회는 각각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그 속에서 각자의 길을 찾아가고 있을까요?